자, 오늘 해적선 보물지도 삼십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캐릭 강계토항이고요. 일곱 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영비가 하나 나올지 모르겠네. 하나 줬으면 좋겠다. 에이. 일단은 첫 번째 조각 하나 이렇게 나왔고요. 가봅시다. 자, 빨간 거 그냥 영비 하나만 주세요. 예? 아니었네. 일기장 조각이고요. 얘는 몇 개 있어? 두 개 있네요. 아, 빨간 거 하나만 주세요 진짜. 나 영비 먹는 거 요 근래 많이 봤거든요. 자, 제발 좀. 자, 사면타 조각 나왔고요. 암기 캐릭 여기는 네 개 만들어 놨네요. 제발 하나만 주세요 택진이 형. 어? 여기 묵직해. 어, 코인 오백 개 요렇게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는 다섯 개 있거든요. 자, 해적선 다섯 번째. 과연 제발 좀. 여지없이 조각이네. 자, 여기도 네 건 있거든요. 갑니다. 아, 한 개만 주세요 진짜. 줄 때 됐잖아. 여섯 번이면. 드다가 육십 개요 택진이 형. 아, 씨부레 조각. 여기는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한 개만 줘라. 아니, 축제 축대이 남들은 잘 먹잖아. 희귀하고. 에? 아니, 씨부레 이거 일곱 번째 조각 실합니까? 요거 보물지도 사용하면 쿨타임이 십 분이거든요. 일곱 번째 들어왔고 이렇게 구 분 남았다고 뜨죠. 자, 이어서 쭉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빨간 거 주세요. 번쩍번쩍 파란 거 빨간 거. 오! 아, 이번에는 인코를 오백 개 줬습니다. 쭉 이어갈게요. 아, 이거 씨, 드다 삼백 개 없어지는 건가? 제발. 오! 음, 이번에 또 병코로 주네요. 아홉 번째. 자, 좀 나와라. 이제 나올 때 됐다. 에? 아홉 번이면. 자, 이. 자, 이 좋아해. 축제 라있다. 좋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좀 뜨자. 좋은 걸로 빨간 거 영비 제발요. 어, 이번에도 묵직한데? 어, 코인 주고요. 갑니다. 아, 제발 특템 좀 많이 하자. 다이아 필요하거든요. 땡진이 형 씨부레 좀 하나만. 씨. 아이 씨부레 씨. 일기장 갑니다. 아, 좀 먹자. 영비 진짜 소원이다. 예? 우리 서버에 많이 나왔었거든 영비가. 제발요. 씨. 한 개만 제발. 씨. 일기장 한 개 말고 이씨. 갑니다. 아, 좀 많이 주자. 득템 좀 하고 싶다. 여지없이 또 일기장이죠. 열네 번째. 이번에는 일기장. 자, 한 개만 줘라. 축제를 가지고 아직은 배고픕니다. 제발요. 여지 없네. 드다 백육십 개가 없어졌거든요. 백육십 개면은 아, 얼마 치고 진짜. 예? 아니 일기장 실화냐 이거. 갑니다. 열일곱 번째. 주세요. 이제 줄 때 지났다. 제발요. 빨간 거 제발 하나만 좀. 이거 묵직한데? 자, 인코 오백 개. 열여덟 번째. 좀 나오자. 오, 이번에 묵직한데? 묵직하기만 했네요. 갑니다. 기대도 안 된다 이제. 열아홉 번째. 아, 심각하다 심각해. 스무 번째. 또 여지없이 조각. 스물한 번째. 아하, 이번에는 좀 나오자. 제발. 스물한 번째. 여지없이 또 코인이네요. 자, 스물두 번째 갑니다. 드다 그냥 이백이십 개 녹아버렸네. 녹아버렸어. 이번에 패키지 아니었으면 자 뗄 뻔했네요. 또 조각이네. 이번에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이제. 자, 안 주네요. 여지없이 코인만 준다, 그죠? 자, 갑니다. 줄 때 안 됐나 이제? 인간적으로.
어, 코인만 또 나왔네, 그죠? 반짝이 풀이라도 하나 나오자. 어? 많은 거 안 바랍니다. 반짝이 풀이라도 제발. 여지 없네, 여지 없어. 자, 또 갑니다. 두 장 남았거든요. 자, 기대가 안 된다 이제. 바랄 걸 바래야지, 그죠? 자, 조각. 자, 요것도 두 개 남았죠? 자, 이번에는 코인인가? 어, 코인 끝이네요. 자, 이제 라스트네요, 라스트. 마지막. 덱만 이빠이 먹었습니다. 자, 일기장 인코 병코. 마지막은 요렇게 줍니다. 생각보다 말아먹었네요. 드다 삼백 개 그냥 삭제당했네. 삭제당했어. 자, 야, 진짜 장난 없다. 장난 없어.